오.
안녕하세요, 욱스타입니다.
안녕하세요.
오늘 먹을 음식은 뚜열치. 뚜껑이 열려있는데 이건 크림이고요, 이건 오리지널, 그리고 볼카츠도 데리고 왔습니다. 자, 하나 둘 셋. 오늘도 잘 먹겠습니다.
먹어요?
네, 드세요. 음. 아니, 밥도 있어요.
음. 이거 맛있다. 음.
맛있어.
음.
이거 치즈예요.
음. 치즈 먹어볼래. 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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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너무 맛있다.
맛있어요?
음.
음. 한 입에 먹어보겠습니다.
맛있다.
음. 음, 음.
치즈 먹어요.
하나 뭐예요?
모르겠어요.
아니, 내가 치즈 먹을 수 있는 거 오빠 하나 먹어. 치즈가 아니잖아.
고기 드세요.
이거 먹어. 오. 아래로 늘려야지 더 잘 보이지. 이건 잘라야지.
엄청
맛있죠?
정말 맛있죠?
사람들이 왜 줄 서는지 알겠지?
응. 치킨? 먹고 싶은데 내가. 아니야, 배불러서 못 먹어. 내가 두 개 있으면 좋겠다. 먹고 싶다. 안 돼. 안 돼.
아직 못 먹잖아.
한 입을 안 남겨놨네? 안 남겨놨어. 한 입은 남겨놔야지. 먹고 싶었는데. 와, 맛있다.
오늘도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.